예수님 족보에 기록된 두 번째 여인은 라합이라고 하는 그런 여인이죠. 오늘 본문 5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라합이 어떤 여인이냐? 라합은 여리고성에서 기생이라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살았던 여인이죠. 수많은 남자들에게 돈을 벌기 위해서 술을 팔고 웃음을 팔고 몸을 팔던 그런 여인입니다. 이런 기생 출신, 창녀 출신인 라합이 예수님 족보에 올라간 겁니다. 오늘은 가족을 구원한 라합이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는데, 첫 번째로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 생명을 살려준 우리가 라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라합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 수가 있었을까? 지금 이스라엘 정탐꾼들하고 뭐 1년 동안 사귀었다든지 한 달 동안 어떤 막 그냥 아주 막 그 만리장성을 쌓는 그런 관계도 아니고 그냥 그날 왔는데 그 정탐꾼들이 금방 죽을 위기를 당하니까 만난 지 몇 시간 되지 않는 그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 기생 라합이 어떻게 자신의 목숨을 걸 수가 있었느냐는 거죠. 라합은 기생이라는 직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떠돌이 장사꾼들을 대상으로 해서 항상 자신의 술집에서 술을 팔고 음식을 팔고 몸을 팔았던 그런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떠돌이 장사꾼들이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장사하고 온 사람, 저쪽 하여튼 막 여러 나라들을 다니면서 이 장사하고 온 사람들이 자신 집에 와서 술을 먹고 음식을 먹으면서 자기들끼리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은, 아, 내가 지금 애굽에서 장사를 하다 왔는데, 아, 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했는데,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때 내가 개구리 재앙 내릴 때 내가 거기 있었다. 이야, 개구리가 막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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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막 개구리가 얼마나 많은지. 그러니까 기생 라합이 술상 봐가면서 음식 가지고 이제 아줌마 김치 깍두기 추가하면 또 김치 깍두기 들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 가서 막 이제 여러분 같으면은 10가지 막 재앙을 경험한 사람이 얘기할 때 내가 보니까 개구리가 많더라고. 나 참 개구리 많았어. 그러고서 나 그런 개구리 처음 봤다니까. 첫 번째, 두 번째요. 두 번째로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430년 종살이를 해방시켜줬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 그때 이제 장사꾼들이 하여튼 배를 타고 건너가려고 했던 뭐다가 거기서 구경을 했더니 막 모세가 지팡이를 잡고 홍해 위에다 지팡이를 잡고 기도를 했더니 홍해가 막 밤새 막 쫙 갈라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막 쫙 건너오니까 애굽 군대가 쫓아오다가 전부 다 죽은 그 모습을 떠들이 장사꾼들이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생 라합 집에 와가지고 음식을 먹으면서 술을 마시면서 야, 홍해가 싹 갈라졌다니까. 여러분 같으면 홍해가 진짜 막 싹 갈라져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싹 건너오고 애굽 군대가 쫓아오다 막 싹 죽는 모습을 봤으면은 술 한잔 마시면서 <clears throat> 홍해가 갈라지더라고. 그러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쑥 건너오더니 애굽 사람은 다 죽었어. 밥 먹어 그냥 아니다 그냥 그랬다니까. 이러고서 옆에 있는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네. 무슨 바다가 내가 봤다니까. 여기 찍었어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 있으면 찍었지. 근데 그때는 스마트폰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 안 본 사람은 누가 믿어주냐고. 그러니까 막 이 양반이 밥 먹고 거짓말한다고. 아니라니까. 내가 진짜 말을 살살 하고 세게 했어. 아니 진짜 봤는데 거짓말한다니까. 그러니까 기생 라합이 에? 이스라엘 하나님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다고? 떠들이 장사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이제 그 만나를 그 먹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그 떠들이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하러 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는 그 만나를 이제 어디서 먹은 겁니다. 다 별 희한한 거 다 봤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 300만 명인데, 아니, 아침마다, 진짜 막 꿀 섞은 과자가 떨어져. 근데 내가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 거짓말하고 있네. 무슨 꿀 섞은 과자가, 뭐 꿀꽈배기도 아니고 어디서 떨어지기는 누가 뿌리는 것도 아니고. 아, 내가 거기 한 달 장사했다니까. 내가 한 달 동안. 그럼 얘기할 때 살살 한다, 세게 한다?
그러면 기생 라합이 계속 그 말을 들어 안 들어? 들어. 아, 내가 지금 이스라엘 그 백성들 대상으로 내가 지금 담요 장사하다 왔는데, 야, 내가 2달 있어서 봤더니 낮에는 구름 기둥이 막 싹 있더니, 아이 밤만 되면 불기둥으로 싹 바뀌어. 안 본 사람. 자네 왜 이렇게 요즘 뻥이 세졌나? 무슨 이 사람아 구름 기둥이 아니 진짜라니까. 거짓말 좀, 예? 좀, 예? 그 얘기할 때 살살 하고 세게 하고서, 예? 기생라합은 지금 술장사, 예? 밥장사, 또 이렇게 몸 파는 일을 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들어요, 안 들어요? 듣죠? 그 능력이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듣다 보니까 이 기생라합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된 겁니다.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탐꾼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호수아 2장 2절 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정탐꾼들은 여리고성에 정탐으로 들어왔는데 들어온 날 밤에 고발을 당한 겁니다. 여리고 왕이 정확한 이제 정보를 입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리고 왕이 최고의 칼잡이들을 라합의 집에 이제 보내가지고 지금 그 정보가 들어왔는데 지금 사람들이 지금 정보를 주었다. 라합 내 집에 들어간 정탐꾼들 빨리 끌어대라. 그 정탐꾼들은 여리고 온 땅을 정탐하러 왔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붙들어 가지고 이렇게 우리 정보를 주면 안 되니까 그렇게 말을 하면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지금 여리고 왕이요 체포 이 조를 보낸 겁니다. 자, 이런 위급 상황에서 라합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수아 2장 4절과 4절에서 6절에 보면은 목숨을 걸고서 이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을 안전하게 딱 숨겨준 다음에 왕이 보낸 그 칼잡이들을 거짓말 해가지고 싹 속여서 따돌리거든요. 자, 여호수아 2장 4절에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자, 라합이 정탐꾼도 숨겨졌죠. 그리고 지금 왕이 보낸 그 자객들을 체포조를 거짓말해가지고 지금 따돌려줬죠. 만약에 라합의 이런 행동이 들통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건 간첩죄이면서 국가를 팔아먹은 죄거든요. 그래서 여리고 성에서 공개 사형을 당하는데 그냥 공개 사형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간첩하고 내통하고 정탐꾼하고 내통하고 간첩과 정탐꾼을 다 도와줬다가는 이런 대가를 지불한다. 이래가지고 최고로 고통스럽고 최고로 수치스러운 그런 죽음을 당해야 됩니다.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온 가족들도 반역자 집안의 죄목으로 비참하게 죽음을 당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라합은 기생이요 창기라는 비천한 여인이었지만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 확실한 믿음 때문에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런 라합의 행동을 야고보서 2장에서 보면은 믿음은 행함이 있어야 된다. 옆 사람 손을 잡으시고 손까지 잡지 말고 그냥 서로 저를 따라서 하십니다. 믿음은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은 뭐가 있어야 된다? 행함. 하나님을 내가 정말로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냐? 그럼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좀 행함을 보여봐라. 이제 이 내용을 기록한 것이 야고보서 2장인데, 자, 우리 야고보서 2장 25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자, 라합이 말로만 지금 정탐꾼들을 살려준 거요. 말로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은 거요. 행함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려준 거요. 행함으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지금 정탐꾼을 살려줬죠. 그래서 야고보서 2장 25절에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저와 여러분들도 기생 라합의 목숨 건 그 행함 믿음을 우리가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축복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 순종에 목숨 걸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행한 믿음을 보시고 살아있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비천한 여인이 최고의 행운 인생이 된 라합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 라합은 기생이라는 창기라는 그런 비천한 인생이요 불행한 그런 인생인 관계 때문에 어떤 또 은혜를 받느냐면요, 여리고 성이 멸망당하기 전에 기생이기 때문에 떠돌이 장사꾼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그 기생이라고는 그 직업 때문에 하나님을 안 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 정탐꾼들을 살려주고 여리고성 모든 사람들이 죽을 때 본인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온 가족까지 살려내는 그런 행운을 이 라합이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신묘막측하고 심히 기묘한 겁니다. 저를 따라서 하십니다. 인생은 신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라합처럼 비천한 삶을 사는 어떤 사람이라도 주어진 그 환경의 삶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면은 라합처럼 그 최고의 인생, 그 행운 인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는 거지요. 이걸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교훈입니다. 기생 라합은 자신만 산 것이 아니라 온 가족까지 다 구원해 냈는데, 여리고 성이 멸망당할 때 여리고 성 안에 살고 있던 권력자, 부자, 선한 사람, 착한 사람, 잘 살아온 사람 할 것 없이 여리고 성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어른부터 노인까지 전부 다 죽었습니다. 오직 라합의 부모 형제하고 그 다음에 부모 형제에게 속한, 예를 들어서 뭐 사돈이라든지 사위라든지, 예? 아니면 며느리라든지 하여튼 사돈이라든지 하여튼 팔촌이라든지 사촌이라든지 라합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 또 형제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만 살았다는 그런 말씀 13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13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자, 라합이 지금 뭘 지금 요구하죠? 나중에 당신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나하고 그 다음에 내 부모님하고 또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은 살려달라. 이 요구를 들어줬겠어요? 안 들어줬겠어요?
여리고성을 정복했을 때 정탐꾼들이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냐? 꼭 우리의 목숨을 걸고 살려주겠다. 대신 그 집안으로 전부 다 불러 모은 다음에 우리를 지금 도망시켜준 창문에다가 붉은 줄을 딱 매달아 놔라. 그러면은 우리 두 사람이 딱 와가지고 너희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여튼 강아지도 안 죽게 우리가 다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살았거든요. 또한 기생 출신인 라합, 창녀 출신인 라합이 예수님 족보에까지 올라가는 그런 은혜를 받았는데, 자, 이제 여리고성이 점령당한 다음에 여리고 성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합하고 부모님하고 형제들하고 거기 속한 사람들만 살아남았는데, 라합이 더 이상 기생의 삶을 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생각해봐요. 여리고 성에 모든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그 좋은 집도 다 놔두고 죽고 땅 주인들이 다 죽었으니까 땅은 누구 거예요? 다 죽었으니까. 산 사람이 갖는 거지. 누가 갖는다? 기생 라합하고 막 부모, 형제들 거기 속한 사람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다 죽었으니까 좋은 집도 서로 다 세 채, 7채, 30채, 50채씩 막 다 주고 땅도 그냥 가져, 가져, 가져. 좋은 거 막 다 나눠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뭐로 기생의 삶을 왜 살아요? 인생이 돈이 없고 살기 힘들어서 기생의 삶을 살았는데 더 이상 그렇게 살 필요가 없지 않아요. 예? 기생 라합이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고 그막 무지무지한 것을 이제 소유하고 살다 보니까 그냥 품위도 있어지고, 예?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배워가지고 실력도 있어지고 인격이 어떤, 예? 품위도 더해지고, 이제 사람이요, 사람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결국에 라합이 시간이 점점점 흘러가면서 굉장히 이렇게 좀 품위 있는 여인이 되어지니까 이스라엘 관리 중에 한 사람인 살몬하고 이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살몬하고 결혼을 한 거예요. 이래서 이 기생 라합이 예수님 족보에 올라가고 성경에까지 기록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라합 사건을 통해 주시는 교훈을 우리가 함께 알아보기를 원하는데, 우리 주변에 보면은 자신의 어머니가 두 번째 부인, 어떤 경우는 세 번째 부인으로 또 라합 같은 삶을 통해서 자녀들을 양육하고 교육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이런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 어머니가 깜쪽같이 속여가지고 이렇게 항상 어디 직장 다닌다고 하면서 자녀들을 대학까지 다 이렇게 교육을 시켜서 결혼까지 시켰는데, 나중에 여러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어머니의 과거를 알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어머님이 이런 경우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머니가 두 번째 부인으로서 또 라합 같은 삶을 살면서 여러분들을 양육을 했어요. 예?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래요? 어머니가 두 번째 부인으로서 세 번째 부인으로서 라합 같은 삶을 산 것이 드러내놓고 자랑할 만한 그런 사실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런 어머니를 통해서 양육을 받고 교육을 받은 자녀들은 이런 어머니를 절대로 정죄하거나 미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말로 이런 어머니 밑에서 성장을 했다고 하면은 이런 어머님의 은혜에 대해서 평생 감사하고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성숙하지 못한 자녀들, 또 인생을 보는 안목이 열리지 못한 자녀들은요, 우리 어머니가 왜 두 번째 부인으로서 그렇게 살아가지고 막 이 첩의 자식이라는 그런 말을 듣게 하고, 이것 때문에 막 평생 어머님을 막 미워하고, 예? 우리나라 말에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양육을 포기하고 고아원에 버린 것 때문에 계속적인 그 악순환 인생으로 고통스러운 한 생애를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진짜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머니가 두 번째 부인, 세 번째 부인의 삶을 통해서, 어머니가 라합 같은 삶을 통해서라도 자식을 버리지 않고 그 자식들의 손을 붙들고 양육하고 교육하고 성장시켜 주었다면은요, 그 어머니는 자식들에게 한평생 존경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500%, 1000% 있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이 꼬여진 인생 삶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로 교만한 태도를 가지고 무시하거나 깔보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꼬여진 그 인생 삶에 대해서 절대로 우리가 정죄하거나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왜 우리가 정죄하거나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지금 이렇게 품위 있게 살지만은 언제 모르게 어느 상황에 우리 인생이 꼬여진 인생이 될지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꼬여진 그 인생 삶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이해하는 마음으로 또 자비의 마음 가지고, 응? 그럴 수도 있지. 응? 그 자식들 손 놓지 않으려고 그럴 수도 있지. 응? 하나님이 라합이 기생 삶을 산 것에 대해서 칭찬하시고 자랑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라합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라합처럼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정말로 꼬여진 인생 삶을 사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소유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목숨 거는 그런 삶을 살면은 하나님 아버지는 언제든지 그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인생 역전의 역사를 하나님 아버지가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바로 여기가 그 소문난 대일의류 도매 백화점이군요. 정말 요즘 유행하는 신상품들이 다 나와 있네요. 단 한 가지를 사셔도 도매 가격에 정찰 판매니까 좋다고 소문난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
30년 전통의 믿음 꼭 지켜나가겠습니다.
도마동 대일의류 도매 백화점.